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서 17장 1절에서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욥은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욥을 조롱하고 욥을 충동하는 사람들이 옆에서 욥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욥은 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욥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고난, 불합리한 현실, 알 수 없는 끝없는 그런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었지만 그는 오히려 자기의 길을 붙들고 끝까지 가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잠언 4장 27절에 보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의의 길로 계속 가라는 말씀이죠. 욥기 23장 11절에 보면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라고 말합니다. 내 발은 오직 하나님의 발자취를 따랐다. 나는 하나님이 정하신 길로만 성실하게 걸었다. 나는 그 길에서 치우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욥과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신 그 길을 끝까지 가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말입니다. 저는 주님이 내게 주신 이 목회의 길을 끝까지 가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신학교 때 많은 동기들이 있었지만 그들 중에 많은 친구들이 목회자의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또 중고등학교 시절 함께 신앙생활하던 친구들 가운데 많은 친구들이 신앙의 길을 떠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길을 끝까지 가지 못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욥처럼 까닭없는 고난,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을 당하여 떠난 자들도 있을 것이고 세상의 화려함과 죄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이 주신 길을 떠난 자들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언제고 그럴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괜찮다고, 내 믿음은 좋은 믿음이라고, 나는 결코 흔들림이 없을 것이라고 이런 자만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신앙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사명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마귀는 예수님도 유혹하지 않았습니까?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수없이 공격하고 미혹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신 그 사명의 길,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셨습니다.
우리도 연약하여 넘어지고 흔들릴 수 있지만 끝까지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믿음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사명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렵지만 힘들지만 때로는 조롱과 핍박을 받을 수 있지만 주님의 손을 붙들고 의지하여 우리가 나아가면 우리에게 주신 그 길을 끝까지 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흔들림 없이 내 길을 여전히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